저희끼리 좀 재밌는 거 단합력 다지기 느낌으로다가 팀워크 향상 느낌. 저희는 다 같이 그럼 피코파크 하러 가죠.
피코파크 게임이란 여러 명에서 하는 대환장 협동 게임으로 각 스테이지마다 협동을 해서 깨야 하는 게임이다.
아 이거 근데 진짜로 이거 진짜 팀워크 게임이야.
야 누가 누구냐 이거 근데?
야 그냥 시작해.
그냥 시작해? 아 오케이 모르고 왔다.
<laughs>
모르고 왔다. 어.
아 나와 이거 보라색 누구야 나와.
보라색 나와 뭐해?
우리 너무 게임 중독이야 지금.
아 오케이 일단 간다잉.
가자.
뭔데? 어디로 가야 돼?
야 오른쪽 가 오른쪽. 뭐야 이거?
아이 뭐 이런 아니 아니.
아, 아, 뭐야 저?
아니야 머리 좀 밟지 마봐.
야 밟아 밟아 야.
이제 밟아.
야 밟아.
탑.
어디가?
탑을 쌓아야 돼. 탑을 쌓아야 돼.
아니야.
아니 왜 죽여?
아니 아야 내가 아니 야 급하지 말아봐 얘들아 급하지 말아봐. 아니 다 쌓고 가야 된다고. 아 아니 아야 그래 눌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캐리했다. 캐리했다.
다시
너무 좋다.
올라와 올라와.
뭐야?
올라와 올라와.
오른쪽으로 와서 빨리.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아야 야 쌓아봐 쌓아봐. 나 못 믿겠어. 내가 위로 갈게.
아 5명 타면 올라가지네.
아 뭐야? 뭐 이런.
뭐야?
야야야 같이 가야지.
열쇠를 먹어. 열쇠를 먹어 열쇠를.
아 열쇠 그래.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야 내려와야지 올라갈 수 있다고.
빨간색으로 올려 빨간색을.
빨리 내려오라니까.
아 나 이.
보라색 누구야?
그래 올라가 그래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다 올라가야 된다고.
야, 와봐 일로 와봐.
야 내려가 내려와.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고 이제 가서.
자 가자.
야 이 개새끼야 내려와. 야 내려와.
뭐야 나 들어가졌어.
야 들어가면 안 돼.
아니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낙오자들은 버려. 낙오자들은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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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쩔 수 없어.
아 다음 스테이지를 못 넘어간다고. 나와.
못 나오는데?
뭐야?
나와.
안 나와줘.
안 나와지는데?
나와.
나와 나와.
나왔어.
아 얘들아 안돼 우리 사이좋게 좀 가야 돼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래 우리.
아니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야 뭐야?
저 새끼 뭐야?
야 내려와.
초록색 누구냐고.
김den모야.
아 뭐해? 아니 야 내려오라니까?
아, 뭐하냐니까.
그 새끼 김den모 아니라고.
야, 쟤 누구야?
뭐해?
김낙연인데 내가 봤을 때?
덴모야 재미없어. 아니 덴모야 재미없어. 빨리 내려와.
아 나 빨간색이라고 이 씨봉방 새끼다.
야, 내가 빨간색이야.
아, 연두다. 야
진짜 끌어내. 진짜 저 끌어내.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지금! 아
아니 가야 된다니까?
그래 와 오라고.
아니 진짜 저 갈통이네 진짜 화.
와 진짜.
아 일자로 세워 일자로 세우면 돼.
일자로 세워.
된다니까?
야 빨간색.
김den모 개새끼야 빨리 내려오라고.
나와 나와 이씨.
일자로 세우면 된다니까.
아야 점프하지 마봐. 점프하지.
야 살짝만 왼쪽
오도할게.
얘들아 일자로
야 오도 하면 저기.
점프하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점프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빨간색.
빨리 가 빨리 가 가.
점프해 W
W 확인했다.
와 진짜.
좋대.
1-1이야 이게?
와 씨.
힘들다.
와, 진짜 됐다. 와.
조졌는데 그냥 이거 어떡하냐?
우리 솔직히 좀 서로 버리지 말자.
아 왜 그러냐 덴모야.
버리지 마.
아 뭐야 이거.
아니 쟤들 야 움직이지 마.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만 있어. 야 빨간색 떨어져. 빨간색 떨어져.
떨어져. 오른쪽으로 살짝.
아니야. 야 덴모야 번야 해가지고 가봐.
가라고 가라고.
아 내가 좀 땡겨줄게. 기다려봐.
그렇지.
눌러.
눌러.
누르라고 김덴모.
오른쪽 눌러 오른쪽.
눌러보고 있냐나. 가자.
그렇지.
이거야?
좋다.
밀어. 이거
야 잠깐만 나 꺼내줘.
아니 열어줄게 덴모야.
호드가 근대감노.
어. 이거 하나씩 밟. 아니다 밀어.
밟고 있어야 되나 보다.
아니야 이거
한 명씩 다 밟고 있어야 되나 봐. 한 명 그거 하나 놓고.
하나 놓고.
빨리.
했어.
그렇지. 가자.
아 너무 좋다.
야 올려 야 올려 저 새끼 끌어내 올려.
좋다.
그래.
가보자.
확실하다.
야 이제야 팀워크 보이네요. 이제야 팀워크 보여.
2-1. All together 간다. All together.
우리 지금 어때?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이거?
야 뭉쳐야 돼.
같이.
뭉쳐야 돼.
야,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뭉쳐야 돼.
나 못 올라가.
아니 야 보라색 올라와.
뭐하냐고. 야 잠깐만. 야 순서.
뭐 이게.
아니
나 두 번째. 아닌데
됐다.
됐어. 야 올려.
야 다시 붙어.
아 점프. 올려.
그렇지. 탑.
야 덴모야 뒤로 가 덴모야.
야 올려.
올려.
올려줘.
덴모야 뒤로 가야지.
덴모야.
빨간색 개.
아 순서대로 하자 진짜.
나 두 번째.
자, 살짝씩 와주세요. 예. 좋다.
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붙어봐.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나 올려줘.
먹어야 돼. 열쇠 먹어야 돼. 아래로 가야 돼. 열쇠 먹어야 돼.
야, 나 뭐야? 열쇠 어떻게 먹어? 오! 야!
야, 이렇게 먹어, 이렇게 먹어.
어떻게? 야, 파란색 떨어져, 파란색 떨어져, 파란색 떨어져, 파란색 떨어져.
떨어져. 파란색 떨어져. 왼쪽으로.
오케이.
한 명
롤롤롤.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야, 일로 와, 일로 와.
오른쪽으로 당겨, 오른쪽으로. 덴모야, 오른쪽으로 당기라고.
야, 저 빨간색 개.
야!
야, 죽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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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올려. 됐어, 됐어, 됐어.
올려, 올려.
가자, 가자, 가자. 와, 이거
어렵네.
재밌네.
아니, 우린 Radiant잖아.
먼저 가봐, 먼저 가봐, 누가. 어?
아니야.
잠깐만, 쟤.
아, 이거.
아, 같이 가야 돼.
야, 야, 천천히 가자, 가자.
깨달았다. 깨달았다.
야, 일자로 갈래, 일자로? 위로. 탑 쌓아서? 탑 쌓아서.
탑
아니, 탑을 쌓으라고, 탑을. 아니.
탑 쌓고 저거 위에 열쇠 먹어야 돼. 맨 위에 있는 사람.
탑, 탑, 탑.
오케이.
맨 위에 있는 사람 열쇠 먹어야 돼.
오케이.
올라가 보라.
올라와서 한 명 더 올라오고 1번만 가, 1번만 가야 돼, 1번만.
뭐야?
1번만 가.
데모고. 먹어! 아니,
아니, 야, 얘들아 가자.
데모 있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케이, 간다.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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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점프!
오케이, 야!
오케이.
아니, 이거 점프!
잘하는.
Good. 오케이.
새끼들 봐라.
2 hours later.
때려칠까 이제?
때려치자.
아, 너무 힘든데요?
맞아.
5,000원 내가 봤을 때 가성비 게임이다 이거.
네, 맛있다.
그냥 all battle 한 배틀 있어.
아, all battle이야?
뭐 할래?
점프맵.
점프 배틀?
뭐 하는 거지?
다 해봐, 다 해봐, 다 해봐.
오케이.
남 밟고 제일 높이 올라가면 이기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뭐야?
난가?
뭐야?
나 아니야?
아.
난 거 같은데?
아,
지랄하지 마.
자기 혼자 점프하면 이게
와, 레전드. 와, 나였네.
싸우는 게
저거, 아, 저거는 타임 어택 그거네.
반응 속도 체크.
아까
나한테 너무 쉬워.
0.01에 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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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씨발.
와, 레전드 0.01, 0.01. 와!
나 게임 끝난 줄 알았어.
Carry.
아니, 뭐야 이거 게임.
It's me, it's me.
아, 왜 이렇게 변수가 많아?
와.
퍼킹
0.01.
아, 방장 사기 맵시.
무슨 소리세요?
맵이네 이거.
아,
그런 거 안 했습니다.
이거로 나서
또 다른 거 있나? 이거
내가 볼때 맨 끝에 붙어야 돼.
맨 끝에 붙어야 돼, 맞아.
이건 그냥 리듬 게임이야. 아,
죽었어 누가?
씨발.
아니 이거에.
와, 이거 죽은 사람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김대모, 야, 김대모 덤벼.
아니, 야, 허무하게 죽지 말자.
아, 절대 안 죽지 이런 거.
야, 덴모야, 보라색 이기면 게임 끝난다. 이겨야 된다.
이런 씨. 아, 뭐하냐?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와, 진짜 뭐하냐? 이걸 죽냐?
뭐하냐?
Winner, it's me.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맞습니다.
끝인가 이게?
꿀잼이었다.
5,000원 최고의 가성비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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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